일단은 저번 방송 끝나고 나서 저희 집을 뜯어 고치고 있었습니다. 오늘 접속을 해가지고 좀 뜯어 고치고 있었는데 아직 완전히 다 뜯어 고치지는 못했고, 예, 나무도 지금 좀 많이 부족해서 나무도 계속 지속적으로 캐고 내려가면서 덮어주고 있고, 네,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스킨도 어제까지 사이클롭스 스킨이었는데, 에고님이 보내주신 사람 형태 스킨도 가져왔습니다. 예, 볼에 녹색 눈물이 흐르고 있는 게 <laughs> 매력 포인트고요. <laughs> 네, 누가 위장크림을 이렇게 바르나? 어? <laughs> 감사합니다. 스킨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름님 집 한번 들러보죠. 뭐 그래도 구름님은 나름대로 열심히 뭐 좀 꾸며놓은 것 같은데. 자, 여기죠. 뭐야, 여기 이쪽 지상으로 나가는 길도 만들다가 마셨네. 아, 이거 그냥 햇빛 뜨는 용도인가? 반지. <laughs> 반지하 느낌으로다가 이제 그냥 햇빛 뚫어놓으신 건가? 여기다가 철장 달아놔줘야겠다. 저 집에 철 있으면은 철 맘대로 갖다 써야지. 복도는 되게 이쁘게 꾸며놨는데 정작 방 안은 무슨 던전처럼 꾸며놨네. spawner만 있으면 던전인데 복도에서 자는 게 훨씬 더 무드 좋겠다. 여기는 뭐야? 아, 와, 여기다가 농장? 야, 근데 여기다가 잔디까지 옮겨놓고서 농장이라고? 목장이 아니라? 야, 근데 이거 이쁘다. 여기 철이 어딘가에 분명 있을 겁니다. 철, 철, 철. 여기 있다. <laughs> 아, 철 많네. 6개 정도 쓴다고? 안 죽어, 안 죽어. 반지하를 꾸미려고 하신 것 같은데 마무리를 못 하신 것 같으니까 제가 또 고급 노동력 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허이, 허이, 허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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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좋습니다. 완벽하군요. 뭔가 비 오면은 물 들어와서 침수될 것 같은 느낌까지 완벽하게, 예, 구현되었네요. 좋습니다. 아, 맞다, 님들. 그리고 저 지금 레벨 모은 거 보이시죠? 저 오늘 인챈트도 해야 되고, 저 주민 한 마리 이제 더 저거 있는 거 다시 사람으로 돌려내야 되고 해야 됩니다. 일단은 황금사과도 하나 만들어야 되고, 아, 근데 금 없는데 황금사과를 저기다 쓰게 생겼네. 아, 저 쌍놈의 새끼는 그 좀비 좀 알아서 무빙 좀 잘 칠 것이지, 그걸 물려가지고. 얘 왜 좀비 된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그때 당시 이제 여기가 어두운 상태였어가지고 좀비가 저 안에서 스폰돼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아, 나도 나약한 걸렸다. 황금사과나 먹어라. 좋아요. 일단은 여기 지하는 아직 뭐 그렇게 이쁘게 안 꾸며줘도 될 것 같고, 그 저희 위쪽 집에 나무 심어져 있는 곳이랑 동물들 사는데 수정을 좀, 네, 해주러 갑시다. 좋아요. 일단 여기 바닥 뭐로 해주는 게 나으려나? 여기 중앙을 여기 중앙 잔디로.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 잔디? 잔디로 하죠, 그럼. 뭔가 딱 그 정중앙에 있는 정원 같은 느낌 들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아. 일단은 잔디를 여기다가 깔아주고 나머지를 다 흙으로 해주면 빠르진 않더라도 다 번져지겠죠? 오케이, 여기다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 밑에는 그냥 이 돌로 놔두는 게 좋을 것 같고, 이 세 개는 캐다가 cobblestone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cobblestone 하나만 빼오면 되죠.
여기랑 여기랑 여기. 좋습니다. 자연스럽네요. 이제 여기 다 풀 번지면 이제 또 괜찮아지고, 나무를 좀 더 키워서 구역별로 나누는 그 분할하는 곳에 나무 원목으로 써줘야 될 것 같아요. 야, 뭐야, 좋음이네. 나 아까 전에 좋음이면은 뭐 하러 간다 그러지 않았었나? 나무 캐러 나간다 그랬었나? 이거 지금 이게 집안에서만 캘 수 있는 나무가 이제 아무래도 지금 나무가 많이 필요한 상황에서 좀 제한돼 있다 보니까 밖으로 나가서 좀 나무를 캐와야 될 것 같기는 해. 보통인 지금이라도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비 오는구나. 아, 맞다. 여러분들 그 비 오면은 미세먼지 그 좋음 상태로 변하는 거 패치됐습니다. 어제 광부님이 보내주셔가지고 방송 끝나고 딱 적용시켰거든요. 여기 다 나무 캔 건가? 아, 이거 어정쩡하게 남아있어가지고 숲을 남아있으면 보기 안 좋은데 다 캔 거겠지 뭐. 다 캔 거, 다 캔 거로. <laughs> 개꿀잼. 아우, 동생이 저 이렇게 웃는 거 되게 안 좋아하더라고요. 웃을 때 막 <laughs> 이렇게 웃었더니 뭐라 해야 돼, 징그럽다 그랬나? 막 그렇게 웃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왜 이렇게 웃으면 바보 같고 귀엽잖아 이랬는데 징그럽다고 저보고 그렇게 웃지 말래요. <laughs> 그래서 계속 이렇게 웃었음. <laughs> 오, 세슬 갑옷 저도 주세요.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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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아니, 죽어라 괴물로. 사슬 갑옷 떨어졌다. 먹었나? 먹었다. 제가 호의거리고 있어요. 동생 반응이요.
아, 더러워!
인챈트 그럼 먼저 해볼까? 나무는 두 세트면 충분하겠지. 나머지는 집에서 해. 어차피 밖에 나가봤자 렉만 걸리고. 다이아 곡괭이를 하나 등록해보고, 만약에 여기서 효율 4 뭐 이런 애매한 거 뽑히면, 아, 효율 4짜리 지금 뽑혀도 된다. 잠깐만, 효율 4짜리가 뽑혀도 돼. 방독면 만드셨나요? 네, 방독면 있습니다. 제 마음속에. 뭐야? 아, 이거 열대어예요? 아, 서버렉의 원인이구만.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자, 다이아몬드 곡괭이 한번 인챈트 해봅시다. 근데 솔직히 이거 인챈트 지금 이거 세 번째로 설마 세 번째 만에 포춘 3이 뜰 리가 없다고 생각했지만 그래도 효율 4를 막상 보니까 기분이가 나쁘네요. <laughs> 그래요. 일단 근데 효율 4가 떠도 괜찮은 게, 제가 지금 효율 4 섬세한 손길 내구성 3짜리 다이아 곡괭이가 있는데 얘가 지금 내구도를 1000가량 썼어요. 얼마 안 가면 내구도가 다 다는데 수리하면서 효율 5도 만들 겸 효율 4짜리가 필요하기는 해요. 근데 만약에 여기에 효율 4 내구성 3 행운 3이 붙는다면 기분이 더 좋겠다. 만약에 그런다면 기분이가 좋겠다. 짠!
어림없는 소리.
주민 변할 때 금갑옷 떨구나요? 아마 아닐 거예요. 이게 주민들이 제가 알기로 갑옷 입은 게 표시는 안 돼도 주민들도 갑옷을 입을 수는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저 주민도 지금 인간으로 변했지만 자고 있네요. 네, 저거 잘 자고 있는데, 예, 인간으로 변했지만 안 보이더라도 금갑옷은 입고 있는 상태일 겁니다. 예상으로는. 네, 비주얼이지만. 아, 여기서 일하시는 분인가 봐요. 여기 아르바이트 고용하셨네. <laughs> 아니, 농장에서 왜 좀비가. 아, 노동력 착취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건 뭐야? 이게 동상이야? 이게 동상이야? 이게 동상이야? 분실물 찾아가세요. <laughs> 누가 이 근처에서 죽었었나 보구나. 이건 뭐야? 뒤늦게 참여하는 이들을 위한 대피소 훼손 절대 금지. 보급용 베리 양심껏 가져가세요. 그러니까 보급 씨앗. 빵 아껴 드세요. 먹을 거를 이렇게 공급을 해주시고 계시네요. 초보자들을 위한 석탄 양심있게 가져가세요. 양심있게 가져가려면 <laughs> 양심을 챙겨준 이거 더블 클릭해서 가져가는 거 괜찮단 말이죠. 여기 그래도 이거 돌검 사람들이 꽤 가져갔네. 저번에 이거 열어봤을 때 돌검 꽉 차 있었는데, 그죠? 자, 일단 당근이랑 감자 좀 다 수확해줄게요. 이거 저번에 심은 이후로 캐질 않았네. 알바 고용하자고요? <laughs> 아, 이거 소작농들 좀 드려야 되나? 일단 당근, 잠깐만, 당근은 저기다 다 심어둔 이유가 나중에 애들 이제 주민들 번식시킬 때 주민들 알아서 밥 챙겨 먹으라고 해둔 거고요. 그 다음에 감자는 이 친구 거래용이라서 위에다 심어줘야 되고요. 뭐 이러나 저러나 지금 얻은 것들은 다 위로 올려야겠네요. 올라가자! 올라가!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간다! <laughs> 씨발, 힘이 딸려. <laughs> 아, 여기에서 가장 힘들 것 같은 농장인데요. 농장 같은 경우 지금 완전히 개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인벤토리 정리 좀 하고 농장 개편합시다. 흙을 깔아주는 거는 나중에 생각을 하고 일단 범위를 좀 짜줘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농사를 그렇게 엄청 크게 해도 제가 그거를 계속 재배할 만한 그런 게 안 되기 때문에 약간 좀 그 느낌 있게 잘 짜줘야 되거든요. 여기다가 하나 둘 셋 통로, 하나 둘 셋 넷 물, 여기로 4칸 더 파줘야겠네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 물 하나 정도의 밭 크기, 여기에 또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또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또 하나 해서 총 4구역에만 해줘도 차고 넘칠 정도로 먹을 것들이 수확될 것이다. 보기에 좋게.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어항을 하나 만들어가지고 아까 선물 받은 그 물고기들 풀어놓고 관찰을 하면 될 것 같다, 이 말입니다. 오! <laughs> 아, 깜짝아, 뭐 갑자기 도전과제 대성이길래 뭐지? 버그인가? <laughs> 했는데, 아, 블레이즈 막대기 주고 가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어차피 이래도 지옥을 한번 갔다 와야 돼가지고. 오케이, 좋습니다.
하, 얼마 안 남았다. 야, 그래도 이것도 그렇게 크지는 않다? 나름 클 거라 생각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또 그렇게 막 엄청나게 큰 것 같지도 않고 그냥 뭐 적당한 수준이네요. 그냥 입시 수준이네요. 이 정도면. 일단 그러면은 밭 구역을 생각해보자. 당근 한마지기, 그 다음에 감자 한마지기, 그 다음에 밀 한마지기에 대나무 하나? 당근 4개를 키우는 거는 필요가 없습니다. 당근 그렇게까지 많이 필요 없어요. 여기서 여러 가지 작물을 키우려는 이유가 NPC들하고 거래하려고 그러는 거라서, 확실한 건 밀은 심어줘야 된단 말이죠. 밀씨앗 다 버렸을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이름아! 이름아 어디가! 이름아 어디가! 이름아! 어디가! 어디가! <laughs> 잠깐만, 얘 어디가? 야야야야야야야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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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놈 새끼. 와, 이 씨발, 이거 이때다 싶어가지고, 어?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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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위층에 있는 농장 노린다고요? 아니, 왜 밑에도 농장 있는데. <laughs> 오씨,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밤 됐나 보다. 아, 그래도 자기 침대가 어딘지 알아. 밤 됐나 보다, 밤 됐나 보다. 아니네. 일단 문 닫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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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여기 있는 게 그 씨앗이었던 것이잖아. <laughs> 밀씨앗이었던 것. 올라가서 그 방독면 가지고 NPC 마을 쪽으로 가자. NPC 마을 쪽이 애초에 거기에 다 자란 밀 같은 거 좀 캐다가 해도 씨앗 많이 나오겠네. 뭐지? <laughs> 어라? 어라? 이 세계의 요정님이 씨앗을 주고 가셨어요. 일단 잠깐만요. 이게 광원을 때울 걸 생각을 해야 되는데 천장에다가 달 수 있는 지금 광원이 저희가 현재 없단 말이죠. 아, 맞다. 잠깐만. 등불이 있구나. 천장을 파서 저 가운데에서 샹들리에처럼 내려와가지고 그 내 방향으로 퍼져서 거기다가 랜턴 하나씩 달아주면 그걸로는 아마 빛이 부족하진 않을 겁니다. 네. 주민 나왔다고요? 어? 왜? 안 돼! 주민이 나왔다고? <gasps> 뭐야, 나 여기 문을 아까 지나갔다고요? 설마 쟤 햇빛 보러 나갔어? 이 위로 올라간 거 아니야, 아예? 어! 야, 너 여기서 뭐해? <laughs> 야, 너 이거 타! 야! <laughs> 이씨. 아, 그래도 자기 집이 어딘지는 아는구나. 돌아가긴 돌아간다. <laughs> 그런가 봐. 밖에 나가서 미세먼지 농도 확인하고, 어우, 씨, 이건 안 되겠다. <laughs> 이러고 들어왔나 봐. 이거 설치하고, 한 칸 더 내려서 옆으로 이렇게 퍼지게 해준 다음에, 내 방향에, 하나, 둘, 셋, 넷. 아마 제가 알기로 랜턴도 횃불이랑 그 밝기는 똑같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일단 물 넓이는 아까 전에 다 테스트 해가지고 계획적으로 다 짠 거니까 물은 다 퍼질 텐데, 예, 여기가 문제다. 구석? 구석? 여기 구석이 문제다. 이제 여기 구석 같은 경우에는 이 광원이 있으니까 상관없는데, 여기도 횃불 광원 있고 하니까 상관없는데, 이 제일 구석탱이 여기 아마 씨앗 안 심길 것 같은데, 일단 뭐야, 지금 호박 없으니까 대충, 예, 횃불로 떼어놨다가 나중에 재고랜턴 하는 걸로 합시다. 지금은 그냥 대충 떼었다가. Redstone lamp는 어떤가요? Redstone lamp도 좋겠죠? 차라리 그래, 지금 지옥 가니까 redstone lamp를 해다가 다는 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어요. 자, 잠깐만요. 이제 잃어버리면 위험한 아이템. 잃어버리면 위험한 아이템 여기다 좀 넣어두겠습니다. 이거는 내가 들고 가야 되는 템이고, 이것도 내가 들고 가야 되는 템이고, 이거 잃어버리면 안 되고요. 금 잃어버리면 안 되고요. 랜턴 잃어버리면은 뭐 안 될 것까지는 없지만 들고 가지 필요 없고, 양동이도 들고 가 필요 없고, 괭이도 들고 가 필요 없고, 먹을 건 들고 가야 되고, 다이아몬드 삽은 혹시 모르니까 들고 가고, 행운 이발리는 행운삽 이거 들고 가면 안 되고. 자, 일단은 네, 이 상태로 가봅시다.